네, 고맙습니다. 머리 숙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보다는 더 열심히 일하실 거고 그리고 또 열심히 또 하실 분들이 사실은 있습니다. 근데 또 제 염치 불구하고 제가 한번 해보겠다고 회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저는 십육 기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십칠 기, 올해 졸업하신 친구들이 이십칠 기더라고요. 예, 제가 아까 중에 아침부터 일찍 아홉 시부터 와서 지금 계속 제가 있었는데, 어, 제 머릿속으로 엄청 많이 지나갔어요. 내가 십 년 동안 전에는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해봤는데, 예, 나이를 먹었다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성숙되어 갔구나라고 저는 했습니다. 여기 일 기 회장님도 계시고 또 이십칠 기는 지금 오늘 이제 식사로 가셨겠지만 작년 졸업하신 이십육 기 회장님도 계시고 또 차기 내년에 하실 이십육 기 회장님도 계십니다. 너무 반갑고 너무 고맙고, 예, 너무 존경합니다. 이 인제대라는 이 학교가 저희들에게 무한한, 어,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열어준 것 같아요. 사실은 지역이 세 지역이다 보니까 서로 지역의 처음 감정도 사실은 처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십일 기 이후부터는 정말 다 단합도 되시고 하시는 모습이라든지 활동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학교에 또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저희들이 했겠지만 저희 동창회가 또 더 잘해야 후배들도 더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삼 지역에 있는 모든 회장님들, 지역 회장님들, 그리고 모든 회원들이 있기에 이 동창회가 있다고 저는 믿고요. 같이 화합할 수 있고 또 같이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동창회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 감히 섰습니다. 부족하지만 많이 도와주시고 직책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같이 갈 수 있게 함께 손잡아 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셨으면 제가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